네, 안녕하세요. 김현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골프 스윙의 가장 중요한 원리인 이 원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원의 원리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실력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차이가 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원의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여러분들의 스윙에 원의 원리를 접목시켜서 항상 정석적으로 올바르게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원의 원리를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원의 원리가 무슨 뜻이냐면, 골프는 우리가 클럽을 휘둘러서 공을 맞추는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몸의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몸 중심으로 원심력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 중에 하나예요. 골프 스윙을 잘 휘두르고 싶다라고 한다면 척추를 중심으로 한 회전 운동이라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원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척추를 중심으로 우리 몸통이 회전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하지만 대부분은 이 척추를 중심으로 한 회전은 이해를 안 하시고 이 클럽으로 휘둘러 주면서 이 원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에만 너무 치중이 돼 있다는 거죠. 자, 우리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골프채가 우리 어깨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어깨라고 했을 때 정면에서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지금 제 팔을 척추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척추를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 어깨를 이렇게 으쓱으쓱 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게 돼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는 순간 제가 말씀드렸던 팔로 인위적인 원을 만드시는 겁니다. 이러니까 원이 깔끔하고 이쁘게 빠져나가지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죠? 당연히 일관성 있는 샷은 절대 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윙이 제각각 때때로 계속 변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회전이라는 걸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렇게 척추를 중심으로 한 어깨가 회전이 자연스럽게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어깨가 회전이 돼야 되는 거는, 자, 이 모양은 우리가 허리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원이 움직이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드레스 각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움직여야 되냐? 그건 틀렸다는 거예요. 몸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자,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어깨 라인이 똑같이 허리를 폈을 때와 같은 모양으로 회전이 되면 머리가 정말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방금 말한 척추를 중심으로 한 회전은 되지 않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섰을 때는 이렇게 돌았어요. 자, 그러면 척추각을 어드레스 잡은 상태로 딱 각도를 만들어주고 어떻게 회전이 돼야 되냐면 그대로 이런 식으로 회전이 돼야 되는 겁니다.
사선으로 회전이 되겠죠. 그러면 즉 우리는 스윙을 했을 때 이 어깨 라인을 그냥 똑같이 회전시켜 주는 것이 아닌 사선 라인으로 회전을 시켜줘야 정면에서 봤을 때 척추각이 흔들리지 않는 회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원리를 먼저 이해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아둔 상태에서 원심력을 느끼는 스윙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스윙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척추각을 지킨 상태에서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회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회전. 자, 이번에는 잘못된 스윙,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서 있을 때처럼 똑같이 회전하는 스윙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처럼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머리가 튀어나가는 스윙을 많이 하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어깨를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면서 어깨가 들썩들썩 거리시면서 스윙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되면 원을 절대 깔끔하게 만들 수가 없겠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원리를 이해해야 됩니다. 항상 회전은 이렇게 T자로 회전을 하게 될 겁니다. 이 T자가 그대로 앞으로 숙여진 상태에서도 똑같은 방향으로 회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 회전이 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전문 용어로 척추의 각, posture라고 하는데요. 이 posture가 잘 지켜진 상태에서 회전이 되는 겁니다. 이 posture가 잘 지켜진 상태에서 회전이 되셔야 우리는 원을 가장 이쁘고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 스윙이 완성이 되시는 거예요. 이 중심이 지켜진 상태에서 회전이 돼야 가속을 낼 수 있고, 가속을 내야 우리는 비거리를 멀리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 가속도를 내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셔서 팔로 힘차게 휘두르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 편안하게 골프공을 칠 수가 없어요. 정말 어려워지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posture를 지키는 샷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지금처럼 posture가 잘 지켜야 스윙 스피드가 자연스럽게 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posture를 깨트린 스윙을 해볼게요. 척추가 움직이는 느낌으로. 제가 스윙을 해도 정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팔에. 폼도 당연히 이상해지겠죠. 이렇게 치시게 되면 일관성이라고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중심을 잘 지킨 상태에서 회전하는 법을 먼저 배우셔야 돼요. 이게 되셔야 원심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거는 척추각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는 그대로 T자로 회전하게 된다. 그러면 왼쪽 어깨는 내 턱 밑으로 내려오게 될 것이고, 오른쪽 어깨는 내 뒤통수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회전의 원리인 거예요. 이걸 그대로 쓰면 똑같아요.
그냥 우양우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걸 그대로 앞에 각을 만들어 준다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모양이 나와야 백스윙을 했을 때도 올바른 모양을 만들어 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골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레슨을 받으시면 테이크백, 코킹, 뭐 어깨턴 이렇게 너무 세분화해서 알려드리기보다는 원의 원리를 처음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려요. 골프를 삼, 사 년 치신 분들조차도 이 기본기가 잘 안 돼 있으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코킹, 뭐 힌지 이런 걸 너무 신경을 많이 쓰시면서 골프를 치시다 보니까 오히려 손에 힘도 많이 안 빠지시게 되고, 힘이 많이 안 빠지게 되니까 비거리는 당연히 늘지 않겠죠. 공도 정확하게 맞지 않고. 이 회전하는 원리를 먼저 이해하셔라 라는 겁니다. 최대한 이 파스처를 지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도 스윙을 하신다라고 하면 항상 깔끔하고 일관되어 있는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상 김회현 프로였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